하나, 둘, 셋.
타격과 남의 무대 모두가 집중. 빛나는 코트 위 뜨거운 열풍. 네 명씩 팀을 짜서 목표를 향해. 이긴 건 단순한 게임이 아냐, 모두의 꿈. 스포츠맨십으로 뭉쳐라, 페어플레이로 달려가라. 협동과 배려 존중 담아 우린 함께 빛나리라. 규칙은 단순해도 마음은 깊어. 전략과 순발력으로 승리를 빚어. 공을 향한 열정 불꽃처럼 타올라. 서로의 땀방울로 기적을 만들어. 지금 멈춰라, 페어플레이로 달려가라. 협동과 배려 존중 담아 우린 함께 빛나리라. 규칙은 단순해도 마음은 깊어. 전략과 순발력으로 승리를 빚어. 공을 향한 열정 불꽃처럼 타올라. 서로의 땀방울로 기적을 만들어. 스포츠맨십으로 뭉쳐라, 페어플레이로 달려가라. 협동과 배려 존중 담아 우린 함께 빛나리라. 스포츠는 하나가 되어 꿈을 그려. 패배도 승리도 다 같이 느껴. 공은 공평하게 돌아가는 법, 우리 모두를 위한 전사의 걸음. 스포츠맨십으로 뭉쳐라, 페어플레이로 달려가라. 협동과 배려 존중 담아 우린 함께 빛나리라. 체육관 불빛 아래 우리 땀방울이 빛나. 네 명씩 모인 팀들, 여기 경쟁의 신화. 스포츠맨십으로 빚은 우리 요정의 깊이. 서로를 존중하며 만들어가는 이야기. 높이 던져봐 공을, 우리 목표는 하나. 페어플레이 정신 그게 진짜 빛나. 협동으로 뭉쳐 우리는 하나의 빛. 체육관 울리는 함성, 우리의 팀 스피릿. 움직임 속에 담긴 배려, 흐름을 읽어 빠르게 이어지는 패스. 서로 믿어.